안녕하십니까, 썰래발TV 썰파입니다. 오늘은 상주에 있는 후백제 유적지인 견훤사당을 왔습니다. 이 견훤사당이 여러가지로 상주에 많은 유적이 많다는데 오늘 한번 그 일대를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견훤은 후백제를 건국한 시조입니다. 재위기간은 팔백구십이 년부터 구백삼십오 년간 사십삼 년간이지요. 후삼국 시대는 그가 백제를 다시 세우면서 시작되었고 그가 직접 백제를 멸망시키면서 비로소 끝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신라 진성여왕 때 각 지역의 호족들이 지방을 점거하여 독립적인 세력을 이루는 사태에 이르자 팔백구십이 년 무진주, 지금의 광주 광역시 일원을 점령하고 스스로 왕위에 올랐습니다. 견훤은 후삼국 분쟁에서 뛰어난 전투력으로 명성을 날렸지요. 왕위 계승 다툼에 일어나 아들 신검에게 유폐당하다가 도망쳐 왕건에게 의지하다가 구백삼십육 년에 사망했다고 합니다. 삼국사기에 따르면 견훤은 상주 가은현, 지금의 문경시 가은읍에서 태어났다고 합니다. 견훤의 아버지 아자개는 원래 농사로 먹고 살다가 집안을 일으켜 장군이 되었다고 하지요. 원래 견훤 자신의 성이 이씨였으나 뒤에 견씨로 고쳤다고 합니다. 견훤이 아기였을 때 삼국사기에는 이런 이야기가 전해옵니다. 아버지가 들에 나가 일할 때 어머니가 아버지의 식사를 갖다 주려고 어린 견훤을 나무 아래 잠시 두었다고 합니다. 그 사이에 범이 나타나 견훤에게 젖을 먹여 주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또한 자라면서 체격과 용모가 웅대하고 빼어났으며 뜻과 기상이 활달하여 범상치 않았다고 합니다. 궁예와 마찬가지로 견훤이 고려 태조 왕건의 적이어서 그 일생을 전체적으로 또는 많은 부분들이 사실과 다른 쪽으로 조작되고 폄하되었다고 합니다. 견훤사당은 경북 상주시 화서면 화송리에 있으며 속리산 국립공원에 포함되기도 합니다. 이천십삼 년 경상북도 민속문화재 제백오십칠 호로 지정되었습니다. 견훤사당은 앞면 한 칸과 옆면 두 칸이고 앞 벽면만 판자로 두 짝의 출입문이 있습니다. 간소한 작은 건물로 매우 간결한 구조로 되어 있으며 건축 구성상 특이점을 찾기는 쉽지 않았습니다. 유형 무형의 청계 마을의 민속신앙인 동제가 지금까지 유지되고 있어 지역 민속신앙의 구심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뒷벽 중간에 설치된 선반에는 후백제 대왕신이라는 위패가 모셔져 있습니다. 조선 현종 구 년 천팔백사십삼 년에 건물의 완공을 기념하는 상량식 때 붓으로 쓴 글이 남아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사당으로는 드물게 건립 연대가 분명하고 건립 초기의 구성이 현재까지 잘 유지되어 있는 것으로 추정되는 점을 고려하면 나름의 의의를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곳 주민들은 매년 정월 보름에 책임자를 뽑아 정성껏 음식을 마련하여 제사를 드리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상주시 화북면 장암리에는 견훤산성이 있습니다. 높이 사백 미터의 속칭 장바위산에 있는데요. 길이가 약 육백오십 미터의 성벽입니다. 국내에서는 보기 드문 삼국시대 산성이죠.
견훤이 신라와 고려를 방어 공격하기 위해 동으로 진출할 때 이곳을 거점을 삼기 위해 쌓았다고 합니다. 이 산성은 보은의 삼년산성과 쌓은 방법이 비슷하다고 합니다. 견훤산성 축성에 사용된 석재는 인근의 기반암인 화강암입니다. 성벽은 가장 높은 지점은 외벽이 십오 미터에 달하며 내벽의 높이도 팔 미터에 달합니다. 견훤산성에는 세 개의 반원형 치가 확인되었습니다. 성문은 북문, 서문, 동문 등 세 개가 확인되며 그중 성재골과 소리골에서 진입하는 동문이 주된 출입구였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산성의 안쪽에서는 기와편, 토기편 등이 다량으로 출토되고 있어서 제법 큰 건물이 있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랜 세월이 풍파를 견뎌서 무너진 곳도 있었습니다. 또한 담쟁이에 의지하며 버티고 있는 구간도 있었습니다. 천구백팔십사 년도 경상북도 기념물 제오십삼 호로 지정되어 있기도 합니다. 신라 백제 시기의 산성은 많지만 통일신라 시기에 축조된 산성은 그리 많지 않기 때문에 이곳은 더욱 의미가 큰 것 같습니다. 웅장한 성벽 곡선미의 감탄사가 절로 나오지요. 천년 풍상을 견뎌온 견훤산성, 자연과 암벽과 어우러져 어느 건축가의 예술품을 보는 것 같으며 국내 산성 중 이만한 건축미도 없을 것 같습니다. 기회가 되시면 꼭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상주에 있는 견훤사당과 산성에 대한 썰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썰래발티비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